슬라이드 글라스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이것이 무엇을 뜻하는지는 다들 아실 것입니다. 3이라고 써있는 거는 3번 맞은 사람, 그 다음에 빵이라고 써있는 거는 한 번도 맞지 않은 귀중한 분의 혈액을 검사할 것입니다. 시작. 응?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찍어요. 이분은 41세 여자분으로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미접종자의 깨끗한 혈액, 그분이었어요. 지난번하고는 완전히 다르게 나왔습니다. 자, 이 연전현상이라는 거는 일시적으로 컨디션이 안 좋아도 그렇게 생길 수가 있고요. 이게 가운데 까맣게 보이는 건 이건 혈소판입니다. 그 다음에 백신 자체가 이렇게 만든다는 것이 아니라 바이러스 자체로 인해서 몸의 면역력이 떨어져서 아니면 몸의 컨디션이 안 좋아져서 일시적으로 이렇게 보일 수가 있겠죠. 제가 지난번에도 올렸던 혈액 검사에서 제가 백신을 3번 맞았다고 적었지만은 백신을 맞아서 연전 현상이 됐다고 말씀드리지는 않았습니다. 그냥 제 컨디션이 안 좋다고 말씀드렸던 거고, 충격적인 거는 지금 이분이 전에는 좋았는데 오늘 아침에 컨디션이 되게 안 좋은데 이렇게 보인다는 거고요. 제가 저희 상담실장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그냥 평이하게 접수대에서 데스크에서 일을 보고 있었고, 그 사람은 그때 검사했을 때 괜찮았어요. 제가 그 영상 찾아서 여기다 삽입을 할게요. 두 번째, 다른 실장은 그때 어떤 환자분하고 한 30분 동안 굉장히 좀 불편한 대화를 오고 갔습니다. 그런데 그러고 났을 때 해보니까는 이렇게 심하게 나오더라고요. 적혈구 연전 현상은 그때그때 컨디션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.
조금 더 보겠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궁금한 것. 제 영상에서는 뭔가 이상한 것들이 막 있었죠. 지금 이 정도 사이즈로 검게 보이는 거는 이거는 혈소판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검은 게 더 작은 거 있잖아요. 요거는 혈소판이라고 할 수가 없고요. 이거는 아마 미생물 같아요. 백혈구고요. 자, 뭐가 흘러가는 게 보이시죠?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면은 우리 혈액 속은 미생물을 다 격퇴하지 못하고 일시적으로 이렇게 약간 혈액이 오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지금 여기 약간 그 로드 모양으로 있잖아요. 이렇게 그 막대 모양으로 지나간 거 보이시죠? 이것도 일종의 일시적인 균혈증이 아닐까 싶습니다. 현재 배율은 800배에다가 휴대폰으로 다시 2배를 확대해서 1600배입니다. 아이고, 이게 되네. 네, 다시 더 확대를 해보겠습니다. 작은 혈소판 말고도 미세한 균들이 있죠. 지난번하고 정말 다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이제 그 백신을 맞고서 컨디션이 안 좋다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지금 이런 데이터만으로는 정확한 원인을 알 수 없습니다. 자, 요거 <laughs> 아령 모양 있잖아요. 이것도 분명한 세균이죠. 자, 이분은 미접종자입니다. 하지만 최근에 그 바이러스에 걸렸던 것 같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최근에 그 바이러스에 걸렸던 분입니다. 백신을 맞지 않더라도 코로나에 걸리기만 해도, 말이 좀 이상하네요. 코로나에 걸리면은 면역력 저하 상태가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
에이즈 바이러스가 면역력을 저하시키는데 코로나 바이러스, 우한 바이러스라고 할게요. 헷갈리니까. 원래 코로나는 일반 감기 바이러스거든요. 네, 우한 바이러스, 그것이 에이즈 바이러스와 좀 비슷한 특징이 있다고 그러는데 이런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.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예전이랑 너무 틀려요. 이건 혈소판이고요. 혈소판은 이 정도 사이즈고 이거보다 훨씬 더 작은 것이 균들입니다. 아이고, 안타깝네요. 자, 빨리 비타민C 고농도 요법이랑 글루타치온, 비타민 B 뭐 이런 것들로 집중 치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참 이게 우리 몸은 너무 취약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흘려보내는 이 한순간 한순간들이 사실 우리 몸에서는 정말 이런 세포들이 사투를 벌이고 있고 언제나 대결 중이란 걸 우리가 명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젯밤에 대통령 선거 얼마나 각축전이었어요. 우리 몸에서도 이런 각축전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. 네, 이거 보이시죠? 현재 미접종자지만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서 현재는 음성이지만 뭔가 그 후유증이 좀 오래 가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이런 것들이 없던 시절이 참 좋은 시절이었다는 것을 지나고 보니까 알겠죠. 꽃이 지고서야 봄이 왔다는 걸 알았습니다. 이 얘기 있잖아요. 어쨌든 이분은 수액 치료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컨디션이 좋아지면은 다시 한번 검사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제 예전 혈액이랑 너무 비슷해가지고 별로 비교할 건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이따가 점심시간에 저도 수액을 맞고 수액 맞기 직전과 그 다음에 수액 맞은 직후 그리고 30분 후 이렇게 해서 1시간 한 3번 정도 검사를 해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.